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 뉴스 시작합니다. 미국의 제사십육 대 대통령에 취임한 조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 첫날 열일곱 개 행정조치에 서명했습니다. 전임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들을 뒤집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경제난 등 당면한 위기를 돌파하기 위한 조치들입니다. 백악관은 바이든 행정부 첫 기자회견에서 국민 신뢰 회복에 초점을 맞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먼저 보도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취임식을 마치고 열일곱 개 행정조치에 서명하며 곧바로 업무를 개시했습니다. 행정명령 열다섯 개, 행정지시 두 건이 포함됐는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경기 침체, 기후변화, 인종 불평등 등 당면한 현안을 해결하고 민주당의 우선순위 정책들을 강력하게 추진한다는 계획 아래 이뤄진 조치입니다. 이번 조치는 연방정부 건물에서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두기를 의무화하는 백 일 마스크 도전을 비롯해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재가입, 대통령의 직접 보고하는 국제보건안보 생물방어부서 복원이 포함됐습니다. 또 경제난에 대응하기 위한 세입자 퇴거나 압류 제한, 학자금 상환 유예 연장 조치와 함께 파리 기후변화협약 재가입, 캐나다산 원유를 미국으로 수송하는 키스톤 엑스엘 송유관 사업 무효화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이민 정책과 관련해서는 어린이로 입국해 미등록 체류하는 드리머 구제 방안 복원과 함께 일부 이슬람 국가에 적용된 입국 금지 철회, 멕시코 국경장벽 건설 중단도 추진됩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무도회 대신 열린 비대면 축하 공연 연설을 통해 직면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모든 국민의 동참을 호소했습니다.
And to overcome the challenges in front of us requires the most elusive of all things in a democracy, unity. It requires us to come together in common love that defines us as Americans, opportunity, liberty, dignity, and respect, and to unite against common foes, hate, violence, disease, and hopelessness.
백악관도 바이든 행정부 출범 첫날 첫 브리핑을 열고 국민들과의 소통을 시작했습니다.
Will be central to our focus in the press office and in the White House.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트럼프 행정부에서 오랫동안 중단됐던 백악관 브리핑의 부활 의미를 국민 신뢰 회복에 뒀습니다.
When the president asked me to serve in this role, we talked about the importance of bringing truth and transparency back to the briefing room. And he asked me to ensure we are communicating about the policies across the Biden-Harris administration and the work his team is doing every single day on behalf of all American people. And rebuilding trust, uh, with the American people will be central to our focus in the press office and in the White House.
사키 대변인은 바이든 대통령이 오는 이십이일 쥐스탱 트뤼도 캐나다 총리와의 첫 정상 간 전화회담을 시작으로 주요 동맹국 정상과 통화를 하며 국제사회와 협력해 미국의 역할을 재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조상진입니다.
이런 가운데 바이든 행정부의 대외정책 윤곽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북한 문제는 제재 압박을 포함해 북한을 비핵화 협상에 복귀시킬 수 있는 전면적인 정책 검토가 예고됐고 전임 행정부에서 악화된 동맹관계 회복에 중점을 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에 대해서는 트럼프 행정부의 강경책을 그대로 이어갈 것이란 방향이 제시됐습니다. 함지하 기자입니다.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 지명자는 지난 십구일 상원 인준청문회에서 북한 문제는 더 나빠졌다며 트럼프 행정부의 톱다운 접근 방식을 우회적으로 비판했습니다.
A world of rising nationalism.
그러면서 북한을 대화 테이블로 복귀시키기 위해 압박을 늘리는 것이 효과적일지 또 다른 외교적 방안이 가능할지 전반적으로 검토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Uh, I think we have to review, and we, we intend to review, the entire um, approach and policy toward North Korea, because this is a hard problem that has plagued administration after administration, and it's a problem that has not, um, uh, not gotten better. In fact, it's gotten worse. Uh, but I begin by acknowledging the fact that it's a, it was a hard problem to begin with.
Understand and respect the reservations that some of you have expressed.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 지명자는 군사위원회 인준청문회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곧 대북 정책을 포함해 범정부 부처 간 전략적 재검토 지시를 내릴 것으로 기대한다면서 국방부도 모든 전략적 재검토 과정에 참여하게 될
But I will well and no ifs, ands, or buts. Everybody.
I know that being a member of the President's cabinet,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동맹관계와 미국의 지도력 복원도 줄곧 강조됐습니다. 블링컨 지명자는 인준청문회에서 미국이 핵심 동맹과 함께할 때 러시아와 이란, 북한 등의 위협에 대응하고 민주주의와 인권 옹호를 위해 훨씬 더 나은 위치에 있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오스틴 국방장관 지명자도 이란과 북한, 그리고 테러로부터 야기되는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 국방부는 동맹 공조에 주력할 것이라면서 특히 미한 동맹은 역내 평화와 안보의 핵심 축이며 전 세계 가장 역동적이고 강력한 억지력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반면 대중국 정책과 관련해서는 전임 트럼프 행정부와 같이 중국의 도전이 시급히 해결해야 할 과제라는 점이 강조됐습니다.
inside the ranks and around the world.
오스틴 지명자는 미국이 아시아 문제에 집중해야 한다면서 특히 중국을 지속적인 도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Globally, I understand that Asia must be the focus of our effort. And I see China in particular as a pacing challenge for the department.
블링컨 지명자는 트럼프 행정부의 대중국 강경책에 동의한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한 중국의 불투명성 문제와 위구르족 학살 등 중국 내 인권 유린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As we look at uh, China, there is no doubt that it poses the most significant challenge of any nation state uh, to the United States in terms of our uh, interests, the interests of the American people.
그러면서 중국과의 관계에서 적대적인 면이 더 커지고 있다며 공동의 이익관계에 있어 미국과 중국은 여전히 경쟁과 협력 관계에 있지만 미국은 약자가 아닌 강자의 위치에서 중국에 접근하기 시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History and hope of renewal and resolve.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And at this hour, my friends,
북한과 직접 핵협상을 했었던 미국의 전직 당국자들은 바이든 행정부가 과거 대북 정책의 실패를 참고해 비핵화 방안을 추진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또 거래적 관점에서 벗어나 동맹을 존중하는 전통적 접근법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조은정 기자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북핵 일 차 위기 당시 미북 제네바 기본 합의를 맺었던 로버트 갈루치 전 국무부 북핵 특사는 바이든 행정부가 트럼프나 오바마 행정부의 정책을 단순히 답습해서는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갈루치 특사는 그러면서 바이든 대통령이 북한 문제의 현황을 검토하고 동맹들과 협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to carry out
The president, President-elect Biden, will call for a policy review, reconsider where we are with Pyongyang, and consult with our allies, Seoul and Tokyo, consult with our friends in Beijing, and then for some way of engaging the North Koreans, which is appealing to them as well.
이천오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북핵 육자회담 수석대표를 지낸 크리스토퍼 힐 전 국무부 동아태 담당 차관보도 견고한 정책 입안과 주변국과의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foundation.
특히 북한은 모든 기회를 포착해 비핵화를 미루고 핵 보유국 지위를 인정받으려 하고 있다며 미국이 결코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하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확실히 해야 한다면서 북한을 더욱 압박하는 동시에 유연한 다자적 접근법을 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My personal preference is to have multilateral because I think it puts more pressure on North Korea and, uh, offers more opportunities to talk with them in different, uh, diplomatic configurations.
마크 피츠패트릭 전 국무부 비확산 담당 부차관보는 바이든 행정부가 달성 가능한 성과부터 추구해야 한다며 이른바 small deal부터 시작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They should uh, seek uh, gains that they can. They should realize that North Korea will not denuclearize anytime soon, but that uh, it may be able to persuade North Korea to limit its nuclear and missile development, to stop producing fissile material, to close down Yongbyon, as North Korea said it would do.
브래들리 뱁슨 전 세계은행 고문은 북한의 경제 안보가 중요하지만 경제 안보는 인도주의 지원과 제재 완화만으로는 달성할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경제의 국제사회 통합을 위해 북한 당국과 논의해야 하며 거시경제를 관장할 제도와 정책을 수립하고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등의 국제기구의 기술적 조언을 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인도태평양 지역 안보와 번영의 핵심축 역할을 하는 미한동맹을 복원하고 강화해야 한다는 제언도 이어졌습니다. 브루스 클링너 헤리티지 재단 선임 연구원은 방위비 분담금 협상이나 대북 정책 차이 등으로 경색된 미한 관계를 개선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이를 위한 가장 중요한 방법은 바이든 대통령이 공통된 가치와 원칙, 목표에 입각한 정통적인 동맹관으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조은정입니다.
한국 외교부가 이십일 일 청와대 업무보고에서 미국과의 긴밀한 공조를 바탕으로 미북, 남북 대화의 대전환을 이룰 수 있도록 외교적 총력전을 펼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바이든 행정부와 고위급 교류를 추진하고 미북 대화의 조기 재개 노력을 통해 실질적 비핵화를 위한 가시적 성과를 도출하도록 시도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통일부도 업무보고에서 바이든 행정부를 비롯해 관련국들과 여러 소통을 강화해 한반도 평화의 우호적인 국제 환경을 조성하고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추진을 위해 남북 연락 채널 복원과 서울 평양 간 상주대표부 설치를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 국방부는 북한의 핵과 대량 살상 무기를 억제하고 대응 능력을 키우기 위해 한미 맞춤형 억제 전략과 공동 미사일 대응 전략을 보완하고 북한이 호응할 경우 남북 군사공동위원회를 구성해 남북 군사회담 정례화 방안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북한 정권이 이미 핵추진 잠수함 건조 기술을 확보했으며 핵탄두 대기권 재진입 기술과 다탄두 기술을 확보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연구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한국국방연구원 북한군사연구실은 이십 일 발표한 보고서에서 핵잠수함 개발을 통한 원거리 작전 능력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의 개발은 미국에 대한 주요 억제 수단으로 간주될 것이라며 북한 정권이 미국을 상대로 강대강 전략을 선언한 만큼 핵 잠수함 전력화 의지를 드러낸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보고서는 또 북한이 궁극적으로는 다탄두 개별 목표 도립체 개발을 우선순위에 둘 것으로 전망하면서 북한이 이천십칠 년 이후 탄두 하부구조 시스템 실험을 진행한 것을 감안할 때 기술 완성에 근접했다는 북한 당국의 주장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북한의 오징어잡이 선박수가 지난해 급감한 것으로 조사됐으며 이로 인해 북한의 열악한 식량난이 가중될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됐습니다. 국제 비영리 조사기관인 글로벌 피싱 워치는 이십일 일 보고서에서 지난해 북한 오징어잡이 선박의 러시아 근해 조업 횟수가 십사만 칠천 회에서 육천육백 회로 구십오 퍼센트가량 급감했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어둠의 함대로 불리는 북한 오징어잡이 선단은 선박 식별 장치를 끄고 국제 해양 규정을 준수하지 않는다면서 위성 촬영 이미지 등을 활용해 지난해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북한 선박의 조업 상황을 관찰했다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피싱 워치 측은 미국 씨엔엔 방송에 북한 당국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 국경을 봉쇄하면서 오징어잡이 선박이 전례 없이 감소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있도록 빙상, 방역, 소독, 실험 등의 일꾼들로 노를 구성하고 필요한 원칙적 포장 대책을 따라 세워 안을 들어갈 틈도 없이 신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병 위험성이 사라질 때까지 위생 안전과 방역을 빈틈없이 짜고들기 위한 사업이.
이어 오징어가 북한의 주요 식재료로 널리 쓰이는 만큼 북한의 열악한 식량난이 더 가중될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